안녕하세요. 인생 짬밥으로 조근조근 유튜브 하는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내일 며칠인가요? 5일이죠. 사랑의 콜센터 하는 날입니다. 이날 많은 사람이 또 기다리는 날이죠. 근데 이번 주 사랑의 콜센터는 굉장히 예능감이 많이 연출된 그런 사랑의 콜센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 기사를 요새 기사대로 유튜브를 했단 조금 뭐 낚시당했다고 그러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조심스럽습니다만, 어차피 저희 유튜브를 하는 사람들은 기사에 의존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다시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버튼 설정해 주시고요. 여러분들의 사랑은 제가 재밌고 유익한 방송을 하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사랑의 콜센터 41회 방송되는 날입니다. 10시죠. 내일은 대한민국 가요계의 K트롯 아이돌 탑6, K트롯 아이돌 탑6, 이거는 우리 트롯맨 6를 K트롯 아이돌이라고 컨셉을 잡은 겁니다. K트롯 아이돌 탑6와 정말 탑 아이돌 6가 대결을 하는 그런 무대로 꾸며집니다. 여기에 출연하는 우리 팝 아이돌은 세븐. 세븐은 누구냐면 여러분들 연기자 이다혜 씨라고 혹시 아실 거예요. 유명한 우리 연기자죠. 이제 뭐 상의원이나 만신, 베테랑 이런데 출연했. 요즘은 좀 활동을 뜸한 것 같은데 어쨌든 아이돌의 이다혜 씨의 여자친구입니다. 내일 세븐이라는 사람이 노래를 하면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조건, 깝건이라고 그래서 춤을 기가 막히게 추는 그 아이돌 그룹 출신이 있죠. 조건. 그 다음에 노라조. 노라조는 요새 하도 그 백선생의 요린이 그 할 때 그 머리에다 콜라 캔을 이고 다녀서 유명해진 노라조. 레이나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B1A4, B형이 한 명, A형이 4명이라고 그래서 이 그룹 이름은 B1A4인데, 여기에 산들이라는 친구는 노래를 상당히 잘하죠. 이 산들과 오마이걸의 승희 씨, 오마이걸은 뭐 하도 유명한 그룹이니까 승희 씨, 이렇게 아이돌이 6명이 출격을 합니다. 그러니까 아이돌 출격하니까 또 탑6는 탑6대로, 그래 아이돌? 우리도 K트롯 아이돌 탑6야 하고 이제 이렇게 대결을, 구도를 짠 거죠, 한마디로. 그리고 이제 선전포고를 하고 이제 치열한 기싸움에 들어가는데, 이 트롯맨 6는 특기가 뭡니까? 우리는 뭉쳐야 산다 팀이다. 그래가지고 그 단체를 과시하기 위해서 임영웅 씨가 선물한 임영웅표 커스텀 운동화를 다 맞춰서 신고 나온답니다. 우리 아이돌들은 이제 되게 컨셉을 맞춰 하지 않습니까? 우리도 이렇게 운동화로 딱 컨셉을 맞췄어. 아, 이럴 때 이 운동화가 굉장히 힘을 발하게 되겠군요. 하여튼 이쁠 것 같아요. 일체감도 단결 모습도 보여주고 얼마나 좋습니까? 이렇게 의미 있는 날에 운동화를 신는다 그래서. 그런데 이제 이 조건이라는 친구가 있잖아요. 조건이라는 친구. 이 친구는 정말 춤을 누구도 당해낼 사람이 없을 만큼 춤을 잘 추는데, 조건하고 임영웅하고 댄스 배틀을 한답니다. 댄스 배틀. 당연히 이거는 조건이 이기죠. 당연히 조건이 이기는데 여기에도 당당하게 임영웅 씨가 도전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아주 그냥 조건이 이렇게 온몸을 그냥 그 조건은 온몸을 이렇게 터는 춤으로 유명한, 그 뭐 정말 관절이 다 꺾이는 그런 춤을 출 정도인데, 임영웅 씨가 당당하게 무대로 나가가지고 그 숨겨놓던 끼를 아주 대방출을 하는 것 같습니다. 상대가 조건이니만큼 임영웅 씨가 젖먹던 힘까지 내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연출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갖고 또 무대가 완전히 뒤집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냥 정말 임영웅 씨의 끼가 내일 정말 기가 막히게 발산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가 지금부터 되어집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 또 유닛 대결이 있지 않겠습니까? 트롯 아이돌 탑6와, 그러니까 트롯맨 6와 팝 아이돌 6가 유닛 대결을 하는데, 아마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 씨가 여자 분장을 하나 봐요. 이렇게 아이돌로 변신을 하는데 칼군무까지 하는데, 여자 분장을 하는 거 아닌가 싶어요. 이 세 사람이. 그래서 재미를 주지 않나 이제 이렇게 생각, 뭐 칼군무까지 해가지고 또 정동원 군은 또 뭐 이렇게 뜀틀을 넘는 그런 또 아마 기계체조 같은 그런 안무까지 완벽하게 소화를 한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걸그룹 못지않은 그런 칼군무와 또 분장을 하고 변장을 하고 나오는 거 아닌가, 이 뉴스로 봐서는 그래요. 기사 내용으로 봐서. 그래서 또 아이돌들은 또 세븐 조건 산들이 칠깝산이랍니다. 왜냐하면 깝건이라 그러지 않나. 조건은 깝건이라고 부른답니다. 왜 깝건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칠깝산이라고 해가지고 세븐, 노래 잘하는 세븐, 조건, 산들. 이 세븐하고 산들은 노래를 진짜 잘하는 사람이니까 유닛 결성을 해갖고 찐이야를 부른답니다. 영탁씨 찐이야. 이런 영탁씨가 이런 후배들이 자신의 노래를 부를 때마다 얼마나 기분이 좋고 뿌듯하겠어요. 그러니까 진실로 감사하다고 이제 그렇게 또 인사를 한 모양입니다. 근데 사실 저는 아이돌 노래 잘 모르고 중장년층들은, 저를 포함한 중장년층들은 사실 아이돌한테는 별로 관심이 없잖아요. 모르잖아요. 가사도 빠르고 가사도 복잡하고 그래서 우리는 가사를 아는 노래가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노래 아는 게 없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냥 걔네들이 단체로 나와서 왔다 갔다 하면 그냥 시간 있을 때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쳐다보는 그 정도지 그들에 대한 정보가 없으니까 재미가 없죠. 그래서 아마도 제가 생각하기엔 제작팀이 중장년층 시청자들을 위해서 연출을 재밌게 한 것 같아요. 왜냐? 우리 장민호 형, 정동원 군, 김희재 씨 세 사람이 여자 분장을 해서 유닛 대결에 나서고, 또 영웅 씨가 그 숨겨뒀던 끼를 모두 발산하도록 좀 재미있게 무대를 꾸미기 위해서 노력을 아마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왜? 이렇게 아이돌만 나오면 우리 중장년층들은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배려해서 아마도 재미있는 무대를 꾸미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일단 오늘은 제가 이렇게 나온 기사 중심으로 유튜브를 했고, 또 자세한 기사가 내오면 또 다시 한번 유튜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